야채 순대곱창. 순대가 근데 안 보인다? 아, 있구나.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아 맞다. 알람. 귀찮아. 오케이 구글 오전에
철저하게 챙기셔야죠. 팩트로. 우루사는 간 수치 개선 및 피로회복 효과가 검증되었습니다. 팩트를 보면
역시 우루사네.
준호 씨의 아침 식탁에게 에어컨 냄새. 신제품
얼른 드세요.
드세요.
진정한 탈취로 냄새 묻힌 듯 상쾌하게.
섬유유연제 삼분의 일 컵으로 될까요? 안 되지.
이거, 이거, 이걸로 푸는 거 아니야?
여기다 어, 푸긴 풀 텐데.
어, 나도 손가락이 없으니까 뜯지 못하겠네.
보이세요? 삼분의 일 컵의 파워. 좋네. 초고농축 다우니.
조지아 코티카 숙성 커피를 시작하다.
아, 손톱.
내가 맨날 툴툴거려도 자기가 힘이 없으면
음. 뭐 색깔도 변했어?
나도 힘이 안 난다.
뜨거운 거 나서 변했을걸?
아, 그런가?
응.
힘내자.
상한 건 아니죠?
응, 아니야.
사랑해. 라고 영목님께서 전해달라고
응.
응.
하셨습니다. 추석엔 제가요.
부정, 부정적인 게 좀 많아졌어.
긴박감이라고는 일도 찾아볼 수 없어. 응.
기사에 떴더라고.
재미없다가, 재미없다가 집에서 계약해.
응, 기사에 떴을 정도니까. 뭘 기사도 약간 편파적일 수 있긴 하겠지만.
최상의 서비스야. 아니, 이 모든 것을 균형. 균형의 프로, 타이어 프로. 타이어 교체할 땐 인.
느낌은 안 들리는 것 같아.
차가 다니는 거 보니까 다니는 것 같기도 하고.
저기 앉아계신 분들 한 분도 안 계시잖아. 보통 이런 시간.
그래서 베스트 댓글 이거구나. Mom is me too. 엄마도 엄마도 그럴 거야 라는 말이.
뛰잖아. 빵형이라 된다. 빵이라 된다 이거. 만약에 여보 그 상처 때문에 막 결혼하면 나 꽃님이랑 만나서 봤을 것 같은데 이거.
지금 나 거기까지. 영화.
누워있다가 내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누워서
양이 너무 적다.
숫자인데 삼천만 배도 없는 거.
양이
뭐라 했을 거야 아마 어디.
시립대 이 정도 생각하는 거야? 아니면 너가 생각해도 시립대도 못 가는 거야? 아, 그래?
베이컨 치즈 볶음밥입니다.
주변 주변에 안타깝네.
한편 오늘까지 모두 열 명이 기침과 발열 등 메르스 의심 증상을 보였습니다. 승무원 한 명을 포함해 여덟 명이 이 차 검사까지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나머지 두 명은 일 차 음성 판정을 받고 이 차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이티비씨 이상화입니다.
중요 사안에 대해서 파악을 못하거나 쉬쉬하면서 숨기는 보건당국도 문제지만 민감한 회의 내용을 거르지 않고 그대로 생중계한 서울시도 부적절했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두 기관이 조율을 못하면서.
했다고 했었구나. 기대하고 있습니다. 좋은 작품 기대할게요. 그러니까 이게 한참 전이에요. 배우 이해 보도자료만 보고 댓글 다는 거죠. 캐리언이 나오니까 볼래요. 아니 그러면 아까 벌써부터 별점 테러 하지 마셈이 삼 년 전인 거예요? <laughs> 아니 삼 년 후자들이 있어 우리나라에. 어. 어. 선관위 영화에 관심을 가져줄 때가 됐지. 재밌다는 얘기는 없고, 아, 우리나라 영화 너무 재밌어요 라는 얘기는 없어요. 저랑 업다님이랑 고봉님이랑 리딩무비 이번에 그 저것 때문에 엠비씨에서 하고 행정안전부 주최하는 그 리버스 영화, 이게 제가 이걸 좀 말릴게요가 아니라 내가 거기에 말려버렸다, 뭐 그런 그런 말렸다라는 건가? 배우들도 말리게 하는 시 판매가 된 시나리오고, 관상 맞아, 관상 관상도 시나리오 마켓에서 판매됐던 시나리오고,
면 삶을까요?
네.
시나리오가 좋다고 용의자도 있네요. 용의자도 있고 더 웹툰 예고살인도 있었고 돈크라이마미, 돼지왕 쭉 있고 째째한 로맨, 어, 김 조금 이렇게 타율이 좋지가 못하죠. 시나리오 마켓에서 판매됐던 영화들 중에 재밌게 본, 재밌게 본, 뭐 좋은 작품, 재미, 뭐 이렇게 있었던 흥행이 좀 잘 됐던
역시 떡볶이는 너무 아쉬웠네.
소금하고 후추하고 간으로 절여놨어.
작품이 많지가 않아서 <laughs> 많지가 않아서 약간 타율 조금 의심스럽긴 한데, 어, 아니요, 각시탈 아니에요. 약간, 약간, 약간 엑스맨과, 어, 엑스맨과, 어, 캡틴 아메리카랑 좀 섞인 이제, 어, 그거로 이제 초인적인 능력을 얻어서 싸우는 뭐 그런 히어로가 있는데 정말 재밌었어요. 정말 재밌었고 정말 야 이거는 진짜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근데 강적이니까.
우리나라 이제 돈 많이 투자하는 영화 만들지 마.
근데 좀 스케일도 좀 있고 여기 나오면 이렇게 여기 나오면 시놉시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자격이 없어.
자, 어, 채팅창 때문에 안 보이시죠? 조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준 거예요, 히어로를.
왜 저래?
약간 진짜 캡틴 아메리카 일 편에서 스티브 로저스가 캡틴 아메리카의 몸이 된 것처럼 약간 뭐 그런 식으로 만들어요.
찍는다.
아, 이거 유치한데? 좀 말도 안 돼. 이런, 이런 느낌이 아니야. 어, 이런 느낌이 아니라 진짜 내일 물괴 다음 주 잔인하시네요. 전 죄 많은 소녀 볼래요.
야, 물게 내, 내 다, 저거.
아, 죄 많은 소녀 좋은 영화죠. 저는 거부하겠습니다.
응.
물괴라는 영화를 보면서 우리가 무슨 뭐 인터스텔라 같은 영화를 기대하고 보는 거예요.
자꾸 빠져.
아니면 뭐 버닝 같은 영화를 기대하고 보는 거예요.
좀 이따 꼬드러 붙여.
아니잖아요. 그냥 적당히 부수고 적당히 때... 아니, 팝콘 별로 안 좋아해서 가끔, 가끔 요새는 좀 자주 먹었는데 네. 아, 잠깐만, 보고 싶어 눌렀어요. 아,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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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글쎄요로. 아, 글쎄요로 취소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안 되네. 취소가 안 되는구나. 아, 이런 것도 못하는구나. 낙장불입. 안 돼, 돌아가. 아, 삼 부도 불편한데. 새로 고침 한번 해볼까요? 바뀌었나? 야, 사백. 아, 그러나 팔월 이천십일 년 일월 제목 긴데 이 크랭크 큰 영화들만 짧게 딱 편하게 사 개월 정도 안에 낼 정도 빨리 촬영했고 준비 기간이 좀 길죠. 어쨌든 이십일 년에 근데 사실 고증이라는 게 어려운 해요. 사실 이게
면이랑 얘랑 같이 거예요.
그러니까
면이랑 같이.
네.
고증이 고증이 여러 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이야기에 대한 인물에 대한 고증, 에 대해서 고증이라는 게 있냐. 예를 들어서 아까 그랬던 거 있어요. 그러니까 물론 고증을 맞춰서 하는 것도 고증이긴 하지만 영화라는 건 결국에는 가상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떤 내가 생각하는 톤이 있다거나 감독이나 이런 사람들이 생각하는 톤이 있어요. 아, 이 영화는 뭔가 좀 딱 그러고 이제 가는 거예요. 가는 거예요. 이거는 영화의 그 톤에 맞는 거지. 역사 고증이 제대로 안 됐다, 소품이 틀렸다라고 그 영화를 맹목적으로 비난을 할 수 있어요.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는 맞아요. 그거는 이제 왜 그런 거 역사적 어떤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화라는 건요, 다큐멘터리도 아니고 역사 교과서도 아니에요. 그래서 영화는 그 영화의 색깔에 맞춰서 그런 어떤 그러니까 담대하게 볼 필요가 있어요. 근데 이제 문제는 아까 뭐 베네치아 이런 것처럼 이 정도를 나오는
태우는 거죠?
응.
그런 정도의 기본적인 지식을 아셔야지 뭐 아유 그런 기자의 그런
응.
얘는 제
한 거니까. 그리고 이제 영화라는 건 결과 영화니까 영화는 다 상상력의 설정이잖아요. 현실 봐도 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사실 보여 그대로 넘어가는 너무 이제 말이 안 되는 말이 안 되는 상상력이야. 왜냐면 결국에는 다 상상력으로 토대로 아, 이 지금 시대는 지금 그 분야에 대해서 내가 좀 잘 알기 때문에 그 분야에 대한 영화가 나오잖아요. 너무 좋아요. 예를 들어서 운동선수들도 스포츠 영화 볼 때는 굉장히 재밌지. 에이, 저거 다 말도 안 되는 거야. 막 그러잖아. 라이브 스트리밍 하는데 십억 버는 사람이 어딨어요. <laughs> 어? 라이브 스트리밍으로 십억을 버는 사람이 어딨어. 사실 말이 안 되지. 영화적인 설정이잖아요. 우리도 유튜버도 우리.
오늘은 알리오 올리오 게살 토마토 파스타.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You must be feeling dreadful. It's a hangover from the sedative you were given. Come on, sit down. Who are you?
No.
Did he contact you at any point while he was away?
No.
What did he tell you about his mission when he returned?
Nothing.
What about before he left? Did he ever mention where he was going, what he was doing?
He never said, I never asked.
But under the pretext of a chemical spill, but that won't last much longer. In a few months, the area will have grown to where we are right now. And then we're talking.
Which do you carry around your neck? A husband or a child? Husband. He was in the army.
발톱이 긁을 거예요. 똑같은 고양이에요. 사이즈만 좀 다를 뿐이에요. 야, 이거 봐. 음. 안녕. 호랑이 꽃이 피었다. 호랑이 꽃이 피었습니다. 어흥. 호랑이 꽃이. 귀찮아? 가? 안 돼! 라라야 가지마. 엄마 이걸로 놀아줄게. <laughs> 이게 뭐야? 머리는 재미없는데 세상에 엉덩이에 재밌는 게 붙어있어요. 뚜뚜뚜뚜 슉 쏙. 이것은 누가 내 좋지. 그 시간이 많으면 궁뎅이 팡팡이나 해보게. 그 발이 아주 커서 잘 될 것 같네. 그러신가요? 그렇다면 <laughs> 안. 루랑이 우리 이거 할 거야? 그럼 다시. 아빠, 나 여기 호랑이랑 같이 들어가 있어요. 오, 라라 들어오고 싶어요?
탈북을 하는 일본의 사무라이 마냥 작품을 선택한다.
사용하는 무기는 시리즈마다 공통된 진화하면서 이들의 헬멧도 더 다양한 기능을 갖추게 되었죠. 감지하는 종류를 바꿔서 적의 춘 프레데터를 잡기 위해서 자신들이 갖고 있는 다양한 무기를 사용하게 됩니다. 쏘고 수류탄도 던지고 거기에 이들이 입고 있는 슈트는 스텔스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서 주 부대라고 할 수 있는 정글로 숨어든다면 찾기가 여간 힘든 것이 아니죠. 문제는 미국의 유명 팔십칠 년부터 이어진 시리즈의 특색을 살리기 위해서 유명한 대사도 또 사용했고요. 전통적인 프레데터와 거대한 메가 프레데터가 싸우게 된다는 것이 상영한 이후에 영화관을 찾았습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이번에 개봉한 더 프레데터는 일명 머블이라 불리는 좀처럼 매니악하지 못한 이들에게는.
참고할 만한 정보나 혹은 저의 개인적인 감상이 궁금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올리는 후기 영상입니다. 아, 그리고 보통 이런 후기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것은 리뷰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논리적인 내용이라든지 혹은 작품이었습니다. 제가 물괴를 나오자마자 보러 갔습니다. 네, 물괴죠. 일단은 물괴는 오랜만에 만나는 괴수물, 크리처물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괴수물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킹콩이나 고지라를 만들거나 혹은 제가 새로운 컨텐츠로 딱 한 장면이라고 된다는 거는 그만큼 괴수물이 좋지 않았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봉준호 감독이 괴물 이후에 그러면 어떤 괴수물들이 있었는가 생각을 해보면 이천칠 년에 디원은 사실 괴수물로서는 나름대로 컬트적인 인기를 갖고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차후는 어느 정도 어, 다른 평가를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칠광구가 가장 크면 이천십일 년에 칠광구가 나온 이후로 제가 본 괴수 영화가 없어요. 그러니까 칠 년 동안요. 칠 년 동안 괴수로 개봉하는 경우도 없었습니다. 그만큼 칠광구가 남긴 상처가 깊다.
물개라고 들어봤나? 해리가 물개다.
계란 샌드위치입니다.
이 집은 말하고 있습니다.
라이스 아메랑 먹어보겠습니다.
많이 비판을 할 것 같아요. 어, 해리의 연기. 그 다음에 최우식도 안 좋았습니다. 최우식이 사연은 그랬습니다. 쇼킹한 리뷰에서
감사합니다.
응? 뭘 해야 되는데 나는?
뭐래?
내가 잠깐 본 게 맞구나. 혜리가 되게 어색하게 대사 친다고 했더니.
지금 시사회고 뭐고 본 사람들의 후기가 다 안 좋아.
음.
망작 영화제에 들어갈 작품인데.
왜 서치 같은 거 못 만들어? 나 진짜.
그런, 그런 각본에 투자할 생각을 안 하는 거지.
나 진짜 수준 떨어져 진짜. 어, 수준 떨어져 죽겠네.
그런 각본이 있더라도.
나 서치 만드는 거 제작 과정 봤거든?
어.
자유는 홍준표로서 대한민국 국민의 일원으로서 이렇게 살아가시는 것이지, 자유한국당이 지금 이제 문재인 정부와 이렇게 제일 야당으로서 관계를 가져가는데 결정적인.
쿠팡에서 도착했어요. 뜯어볼게요.
네, 방금 들으신 그 말, 이거 비꼬는 거 아닙니다. 제가 만나는 여당 의원들 실제로 상당수가 지금 가파른 속도로 주저앉은 문재인 대통령 지지율을 다시 반등시킬 수 있는 의원이고 뭐니 뭐니 해도 홍준표뿐이다라고 사석에서 농담 진담 얘기합니다.
이렇게 들어있어요. 음, 이거 있고요. 머리끈 같아. 그리고
아, 이런 국내 사정을 아는지 모르는지 귀국행 비행기 아, 오르기 직전에 홍 전 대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사진 석장을 또 에스엔에스 내일이라도 어, 가까운 바다 좀 가고 싶을 정도로 가슴이 뻥 뚫리는데 정말 정치가 뭐길래 저 같은 이건 이란 말이 아, 편하신가 봐요.
이게 반지가 이거 두 개 이렇게 왔어요.
자, 어제 국회 대정부 질문에선 이걸 놓고서 이낙연 총리하고 자유한국당
를 많이 했는데 지금 답변하시는 거 보니까 지금 물 들으신 건지 물 들으신 건지 네. 표현하면요. 구렁이 닭 넘어가듯이 지금 답변하시는 거예요, 지금.
네, 긍정적으로 말한 평한다는 이 노예하다는 말도 사전적 의미는 이낙연 총리의 강남 아파트 문제를 끄집어냈고 이렇게 말이죠.
자, 이제 조금씩 남았어요. 가보자, 시작! 자, 가요. 빨리 게임 진행이에요. 안 돼, 안 돼. 절대 그, 거, 거기로 공략하면 박수 씨 일어나면 안 돼요. 무게중심 앞으로. 먼저 가, 먼저 가. 가다가 좀 안 된다 싶으면 뒤로 빠지고. 화이팅! 강조 화이팅! 치고 빠지기.
몰라, 이거 몰라요. 몰라. 바람 불지 마. 새싹 여자산.
보여줘.
뭐야? 걷고. 몰라, 난 몰라. 아니야. 바람.
어? 잠깐만요. 박희순 씨?
윤종신의 오르막길.
어떻게 부르죠?
풀.
아, 일단 해보자. 정답!
그쵸?
정답! 정답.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남긴 하지만
정답! 정답.
마음에 들어요.
나훈아의 잡초! 잡초! 아! 야, 근데 어, 좋아요. 넘어, 넘어지면 지는 거죠? 지는 거 바로 옆으로 굴러나가면 돼요. 준비! 시!
리뷰를 보러 오신 분들은 대부분이 컬처쇼크 구독자분들일 것입니다. 영화를 보고 오시면 리뷰를 더 풍부하게 즐기실 수 있을 것입니다. 리뷰 시작합니다. 이 영화는 발버둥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그렇게 읽습니다. 약한 사람들이 자신을 지키기 위해 발버둥 치는 모습. 그러한 인간 군상을 이룬 것이 바로 이 영화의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코스트코에서 파는 민트 껌인데요.
살기 위해, 책임을 피하기 위해, 자신을 지키기 위해 발버둥 치는 사람들에게는 결여된 것이 있습니다.
엄마, 엄마가 싸줘서 <laughs> 알게 됐는데 너무 좋아요.
부끄러움. 이 영화는 부끄러움을 모르는 비겁한 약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딱 한 개 요거 씹어도 크기도 적당하고 너무 좋아, 좋아하는 껌이에요.
영희와 한솔은 화장품 가게에서 우연히 경민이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경민이가 실종됩니다. 모든 상황은 경민이의 자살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중독돼 버렸어.
경민이의 실종으로 시작되는 영화는 경민이가 왜 죽었는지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경민의 죽음이라는 사건 이후 죽음을 둘러싼 관계자들의 행동을 보여줍니다. 일종의 관찰자적인 시선을 끝까지 유지하며 영화는 관객들을 사건의 한 발 너머에 자리 잡게 해주고 이야기를 보여줍니다. 마치 연극 무대를 보는 것 같은 없이 내뱉은 한마디의 말에 경민이가 자살한 것은 아니냐는 것이죠. 이것은 영희의 잘못은 아닙니다. 설령 영희가 경민이에게 죽어보라고, 죽지도 못하면서 말로만 하지 말라고 비웃었어도, 그래서 경민이가 죽었다고 해도 칼로 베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너무나 아프죠. 이 영화는 십 대 소녀들의 그러한 아픔을 처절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른들은 전부 엉터리로 나옵니다. 특히 담임선생님.